처음부터 끝까지 잘 진행하게.
천구백사십팔 년 칠월 십이일 자유민주주의를 기본으로 한 대한민국 헌법이 제정됐습니다. 이 헌법은 닷새 뒤인 칠월 십칠일 조선왕조 건국일에 맞춰 공포됐는데요. 제헌절은 이를 기념하는 날입니다. 삼일절, 제헌절, 광복절, 개천절, 한글날은 우리나라의 오 대 국경일. 제헌절은 국경일에 관한 법률이 지정하는 법정 국경일 가운데 유일하게 공휴일이 아닌 기념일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왜 제헌절은 공휴일에서 빠진 걸까요? 제헌절은 천구백오십 년부터 오십여 년 동안 빨간 날이었는데요. 이천팔 년부터 시대의 변화에 따라 제외됐습니다. 이천 년대 초 공공기관의 주 오 일 사십 시간 근무제가 확대 시행되면서 휴일이 대폭 늘어났고 근로시간 감소로 기업의 생산 차질과 인건비에 대한 부담이 가중된다는 우려 때문이었는데요. 이러한 의견을 반영해 이천오 년 관공서의 휴일에 관한 규정을 개정할 때 식목일과 함께 제헌절이 공휴일에서 제외된 겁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제헌절이 국경일인데다 대한민국 헌법 공포를 기념하는 중요한 날인 만큼 다시 공휴일로 지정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옵니다. 정치권에서도 제헌절을 공휴일로 재지정하기 위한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더불어민주당 윤호중 의원이 지난달 관련 내용을 포함한 공휴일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제헌절 국가공휴일 재지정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날 민주국가의 초석을 놓은 헌법 제정 이래 공휴일 재지정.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